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피엠에스 실무 추진단을 맡고 있는 신문봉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사업 개요, 사업 내용, 향후 추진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 부분입니다. 어, 저희가 추진 체계가 그 혁신본부장님을 이 위원장이신 그 전문기관 효율화 특별위원회를 최상위 의사결정기구로 두고 있고요. 그다음에 성과평가 정책국장님이 그 단장으로 계시는 연구지원 시스템 통합 추진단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저희가 과제지원 시스템 통합 실무 추진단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시스템 구축팀 여섯 명, 그다음에 업무 표준화팀 두 명으로 구축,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이제 연구관리 규정을 표준화하는 작업을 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과제가 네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과제 지원 시스템을 통합하는 것, 두 번째는 연구자 정보를 통합하는 것, 세 번째는 알앤디 지원 통합 포털을 구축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합 데이터 이관 및 통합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스템을 구축해서 저희가 알앤디 효율화 및 혁신 성장 기반을 마련하도록 저희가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동안 추진 경과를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 사업을 십팔 년도부터 모두가 참여를 해서 범부처 연구관리 규정 표준화 티에프를 운영을 했고요. 십구 년도에 저희가 실질적인 아이에스비피알을 했습니다. 십구 년도에 이제 연구비 관리 시스템이 통합이 됐고, 저희가 이제 이, 어, 작년부터, 어, 실질적인 이제 통합 시스템 구축 사업을 실시를 했고, 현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말까지 저희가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이십이 년부터는 아래 나와 있는 일 차 적용기관 다섯 개 기관을 대상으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하고요. 이십삼 년도부터는 나머지 열다섯 개 기관이 이 사업에서 시스템을 이용해서 운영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사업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시스템을 전체를 보시면 아이리스라고 저희가 통합 연구자 원 지원 시스템이라고 아이리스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여기에 시스템을 살펴보시면 저희가 빨간색으로 해둔 게 저희가 과제 지원 시스템에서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통합 아이씨엠에스, 이지바로 시스템이 합쳐지고 또 엔티아이에스 쪽도 합쳐져서 전체가 이제 저희가 어, 통합 연구 지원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그 알앤디 포탈을 통해서 single sign-on을 해서 모든 시스템을 사용자들은 접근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다른 연구비 그 저 성과, 구대 성과물 기관 뭐 이런 다른 쪽하고도 연계를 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저희의 목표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시면 관계를 한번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전체 그 연구 관리 시스템을 보면 기획부터 공고 접수, 그다음에 사후 관리까지 의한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엠에스하고 엔알아이가 이번에 저희가 구축하는 어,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에 각각의 모듈들이 있고, 그다음에 연구비 관리 시스템하고 엔티아이 시스템하고 각 단계별로 서로 필요한 정보들을 연계하는 작업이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저희가 이제 이 시스템이 되고 나서 서로 이 그 사용자들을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고-, 고객센터 운영 체계를 저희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유형을 저희가 한 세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 알앤디 제도, 두 번째는 서비스하고 시스템, 세 번째는 알앤디 사업 과제로 구분해서 대응을 했-, 했는데요. 이 유형별로 따라서 알앤디 제도 문의는 키스텝하고 키스텝에 있는 제도혁신센터에서, 어, 주관을 하게 되겠고요. 서비스하고 시스템은, 어, 통합실무 추진단에서 담당을 하게 되겠습니다. 알앤디 사업과제 문의는 키스텝하고 해당 전문기관이 협동을 해서, 어, 고객 대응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키스텝 콜센터가 주축이 돼서 그, 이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 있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오월 달에 각 전문기관하고 의견 수렴을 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저희가 확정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다음. 사용자에 따른 그 사용 범위를 저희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 사용자를 그게 이제 뭐 일반 사용자, 연구자 이렇게 나눴고, 그다음에 뭐 평-, 실질적으로 전문기관에서 운영하는 평가위원분들이나 전문기관 사용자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사용자는 아이디 패스워드 인증을 통해서 포털을 접속을 해서 이 알앤디 포털에서 본인이 원하는 그 아까 설명드렸던 네 개 시스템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전문기관 쪽의 분들께서는 저희가 two factor 인증을 통해서 아이디 패스워드, 그다음에 뭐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접속을 하셔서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사용자들은 사실은 외부에 이제 망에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 전문관리기관은 내부 망을 통해서 운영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시스템별로 그, 그 주요 특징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현재 연구자 정보는 작년 십이월 달에 오픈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아주 심플하게 아이콘 형태로, 어, 손쉽게 연구자들이 편하게 직관적으로 시스템을, 어, 에 접근해서 본인의 정보들을 입력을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저희가 그동안 그 네이버 쪽하고 좀 엠오유를 맺었는데, 네이버 스칼라틱스라는 데 가면 본인들이 그동안 해외, 국, 국내외 학술지에 논문을 제공하신 정보를 가지고 그 개인별로 그 성과 수준 정보를 이렇게 제공하는 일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하고 협의해서, 이게 하나의 예인데요. 이와 비슷한 것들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협의를 통해서 어, 사용자분들께서 본인의 연구 수준이라든가 아니면 연구 성과를 예, 대외에 홍보할 수 있도록 이런 채널을 저희가 만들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각각의 그, 그 연구 수준 설명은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요 특징은 저희가 이제 국가 알앤디 사업에서 사업을 하시면 전부처 모두 어떤 전문기관에서 하든 간에 연구자가 수행한 사업이 저희 엔알아이 시스템하고 통합이 돼서 정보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아, 연구를 수행하시면 본인의 연구 수행 업적이 자동적으로 연구자 정보 시스템에 연계돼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자, 요렇게 되면 본인이 입력한 모든 정보들, 여기 보시면 인-, 인적사항, 그다음에 연구 수준, 네, 발급 용도 이런 것들을 좀 선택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거를 국가, 어, 본인의 이력 정보, 연구 이력 정보, 그래서 아무래도 그 국가에서 발급하는 좀 공신력 있는 이력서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저희가 시범적으로 오픈을 할 팔월 달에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이제 구체적으로 본인들이 기본 인적 사-, 사항, 국가평가위원으로 활동한 내역, 과제 수행 내역, 연구 수준 등을 어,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그 선택된 사항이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이렇게 이력서로 발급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검증이 지금 안 돼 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는 검토 중으로 되어 있고요. 검증이 완료된 사항들은 완료로 되어 있어서 이걸 가지고 어떤 과제를 제안하신다거나 아니면 다른 데 필요한 데에다 정보를 제공하실 때 이걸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연구자 정보 쪽에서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과제지원 시스템의 특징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전문기관에서 사업을 관리하시는 분들을 위주로 해서 저희가 로그인 첫 화면에서 본인이 처리할 업무를 전면에다 배치해서 업무 포탈 환경을 제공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주로 이제 저희가 그동안 어, 국가혁신법, 그다음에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업무 프로세스 상에서 의견을 주셨던 사항들을 저희가 반영을 해서 주요 특징들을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요거는 좀 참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화상평가 시스템을 구월 달까지 구축을 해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그동안 이제 화상회의 평가를 하-, 진행을 하실 때 각자 다른 기관 그 독립적으로 구현을 하셨는데, 저희가 이번에 아이리스에서 이거를 그 평가 프로세스하고 결합을 시켜가지고 어, 화상회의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저희가 요거를 고민을 해서 좀 클라우드 서비스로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좀 늘 많이 폭주를 하더라도 시스템이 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자 노트, 전자연구자 노트 서비스를 하는데요. 요건 사실은 모든 연구자한테 제공하는 기능은 아니고요. 중소, 중, 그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어, 기정원 같은 경우는 그 연구노트를 좀 이렇게 그 활용하지, 그러니까 시, 시, 서비스를 만들기 어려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고요. 이게 이제 좀, 어, 더 기능이 필요하다고 하면 확대할 수는 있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는, 어, 어느 정도 그 좀 포커스가 일반 대학이라든가 연구소라기보다는 중소기업, 굉장히 조그만 기업이 연구노트를 활용하는 데 지원하는 시스템을 제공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차원 통계 분석을 제공할 예정인데요. 기본적으로 관리기관에서 사용하시는, 필요로 하시는 통계 정보는, 어, 웬만하면 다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관리 포인트에서, 어, 산출, 생성해야 되는 그런 것들은 요구사항을 저희가 다 받아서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마우스에서 입력값만 넣으면 통계 정보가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국회라든가 뭐 부처 대응하는데 필요한 것들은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 보다 조금 더, 어, 좀 분석이 필요한 거는 약, 약간의 OLAP 개념을 좀 도입을 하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분석 서비스까지 하려고 합니다.
그 뒤에 보시면 네트워크 분석 서비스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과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사과제를 통해 가지고 그 과제에 기획을 하시거나 사업을 기획하실 때 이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을 거라고 저희는 판단합니다. 유사과제를 검색을 하시면 그 유사과제의 그 연구비의 최소 아니면 중간값, 평균값, 최대값을 통해서 과제의 금액의 적정성을 좀 판단하실 수도 있고, 성과 지표를 냈는데 이게 많이 냈느냐 안 냈느냐도 뭐 십억 원당 논문 개수 아니면 특허 개수 이런 거를 좀 비교를 해서 제안하는 과제가 적정하게 성과 목표를 했는지, 아니면 본인이 새로운 예타라든가 이런 거 할 때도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내가 제시한 것들이 좀 적정하게 했는지도 분석을 할 수 있는 여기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지금 포탈 화면은 이제 일반 사용자들이 들어와서 보시는 화면인데요. 사용자하고 연구자, 연구자들이 여기에서는 single sign-on 개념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모든 시스템을 한 군데서 로그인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을 해주는 거고요. 다음으로 넘겨주시면, 이 특징 중에 하나가 포탈, 포탈에서 workaround라는 것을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무슨, 무슨 얘기냐면 본인이 연구자가 포탈에 들어와서 내가 과제를 현재 어, 어, 접수를 해서 평가를 받고 있거나 아니면은 과제를 수행하고 있거나 뭐 정산을 받는 모든 일련의 과정, 자기가 수행하는 과제가 여기에 다 일정표에 나와 있어서 어느 시점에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지금 어디에, 어, 상태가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workaround라는 기능을 하고요. 그다음에 알림 제공이라든가 뭐 소통을 하기 위해서 과제를 진행하고 있는데 내 과제의 담당자한테도 전화가 아니라 뭐 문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소통을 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도, 물론 여기서 어, 사용자가 입력을 하면 당연히 그 사업관리자, 과제, 과제를 관리하시는 분들이 한테 정보가 가고 거기서 답변하면 이쪽으로 소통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기능을, 또 여기에 필요하신 정보가 있으면 많은 의견 주시면 저희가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월 달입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에 케이씨씨 이 사업자를 선정을 해서 시스템을 구축을 했는데 일 년입니다. 일 년 됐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었고 또 이게 완벽하지 않다라고 저희 스스로 판단합니다. 많은 것들이 더 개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행스럽게도 지금 연구재단 분들께서 많은 의견을 주시고 또 앞으로도 저희가 유월 오, 육, 칠 요때 이제 실질적인 테스트, 통합 테스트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때 많은 의견을 주신다면 저희가 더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서 업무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릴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일정 말씀드리면 오월 달에는 저희가 이 자체적으로 이 추진단에서 이 통합 테스트를 먼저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오월 말부터 유월, 유월 중부터는 전문기관 분들께서 직접 통합 테스트를 추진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칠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일반 사용자를 대상으로 교육하고 사용자 테스트도 같이 병행해서 하고, 팔월 달부터는 시범 사업 서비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연구재단에서도 한 개 정도의 사업을 선정을 해주시면 저희가 과학 데이터도 다 팔월, 칠월 말까지는 이관을 해서 팔월부터는 실질적으로 십이월까지 운영을 해서 그 나온 결과를 반영을 해서 내년 이십이 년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협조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워낙 전문성이 많으신 분들이니까 저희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을 보시고 개선 사항이 많이 있으면 애정 어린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아이디어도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이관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관하는 작업이 그렇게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그래서 많은 협조를 좀 부탁드리고, 언제든지 저희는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구재단 전문관리기관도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고 고객분들이 만족할 때까지 열심히 의견을 받아서 서비스를 개선하겠습니다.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